You are the answer to my lonely prayer. You are an angel from above. I was so lonely till you came to me with the wonder of your love. I don't know how I ever lived before. You are my life, my destiny.
와, 뒤에.
Only tears to cry. The sun above would never shine again.
예.
심지가 위로 가야
어, 어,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이, 아니 근데 이거 하늘로 쏴지는 거야?
돼. 아니 심지가 심지가 위,
아니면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위로.
올리면 하늘로 쏴지는 거야?
나 저거 무서워 저런 거.
어? 어, 어, 어.
하늘로 올라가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는데?
야, 이거 고막 터지는 건 아니야.
어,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아, 붙,
여기 불에다 붙여 여기. 아.
붙여, 붙여. 야, 얘 안 붙어.
갖다 대는 사람 있어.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불에다 붙여 그러니까. <laughs> 해봐 해봤어.
야, 이거 올려, 올려. 이거 하늘로 올라가는 거라고?
그럼
어, 어 무서워.
일렬로 쫙 서갖고 쫙.
일로.
야, 이 불바탕.
어머, 야,
어?
깜짝이야.
오.
어떻게 어떻게 난 안 돼. 난 안 돼. 꺼졌어 꺼졌어. 우와. 꺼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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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졌어.
아, 안 꺼지고 아니, 꺼지고 아니, 꺼지고 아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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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냥 가만히 들고 있어 위로.
야, 야, 사, 사람한테 쏘면 안 돼?
저 바닷가로 쏘 바닷가로. 어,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어머 어머.
알았어, 눈에 뭐 들어간다.
절로 가, 그러니까, 절로.
바, 바닷가 쪽으로 해요. 바닷가 쪽으로.
야, 이거 불바탄이 안 되네, 이건.
아니, 앞으로 갔다, 아니, 조금 있을 때.
아, 되네.
이거 나왔나?
야, 저는 비켜.
와 이거 멋있다.
왜? 어?
와.
와. 와. 다 된 거야, 그거 안 되네.
뭐야? 끝난 거야 벌써? 어. 야, 내가 요.
빨리 거기는 너무 너무 저기 하는 끼가 있어서
나 이거 양, 양파가 갖고, 아, 나 저기 갖고 왔는데.
There would be teardrops in the sky. So hold me close and never let me go. And say our love will always be. Oh, my darling, I love you so. You mean everything to me. So hold me close and never let me go. And say our love will always be. Oh, my darling, I love you so. You mean everything to me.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라면 장미꽃 넝쿨 우거진 그런 집을 지어요. 메아리 소리 해맑은 오솔길을 따라 산새들 노래 즐거운 옹달센터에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라면 포근한 사랑 엮어갈 그런 집을 지어요. 비둘기처럼.